되고 있어? 왜 나 안 되지? 잠깐만. 되는 건가? 어, 되고 있어.
진짜?
네, 네, 네. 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둘, 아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laughs> 아이들의 수진.
아이들입니다. 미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생일이었잖아요. 어젠가?
어제예요? 엊그제 아니에요?
아, 엊그제구만요.
와, 어제인 척 장난 아니시네.
제가 엊그제 생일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브이앱을 하고 싶었는데 그날 저희가 조금 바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브이앱을 못 켜가지고 원래 어제 오려고 했는데 어제도 뭔가 이게 시간이 이렇게 어려워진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수진이와 함께 왔는데요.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렇게 하는 거 처음인데.
이렇게 뭐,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셀카 브이앱?
아니거든요.
나는 처음이야.
아니거든요.
언제?
제가 옛날 라타타 때 회색깔 트레이닝 입었을 때도 셀카 V에 제가 들었거든요.
회색 트레 그게 뭐야?
모르는 척 장난 아니시네.
그게 뭐야? 아니 그게 뭐였어? 아, 막 이렇게 뒤에 막 여러 명 이렇게 있는 거.
맞아요.
아, 그래요?
여러분, 미연이가 벌써 기억력이 안 좋아요.
제가 잘 깜빡깜빡 해가지고 여러분 뭐 다시 알려주면 되잖아요.
알려주면 되잖아요.
제가 수진이한테 너무너무 서운했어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왜요?
왜게요?
인스타 안 올려서?
어, 맞아!
제가 그랬는데 저는 3년 뒤에 올릴 거라고.
언제?
제가 얘기했어요. 3년 뒤에 올린다고.
그럼 우리 거 한 번도 안 올렸었어?
저 우기 거 올렸었는데.
우리 거 왜 올렸어?
<laughs> 우기 거는 직원 언니가 저한테 카톡했어요.
그럴 거면은
올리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는 3년 뒤에 올리고 싶었는데, 왜냐면 3년 뒤에 올리고 싶어요.
왜 3년 뒤입니까요?
그냥 저희의 우정이 변치 않아서 그때도 그냥 올리고 싶어요.
그니까 왜? 진짜?
네.
그러면은 3년 동안에 이거를 쌓고 쌓고 이렇게 하고 싶다는 건가 봐요. 만약에 3년 동안 잘 지내다가 그날 당일날 싸워가지고 삐져있으면 어떡해요?
그럼 안 올려?
그럼 3년 동안 기다렸고.
아, 그러면은 11시 59분에 올릴 거야.
어? 아, 뭐야?
뭐야, 바보.
여러분들 못 알아들으셨죠?
아니거든요.
제가 한번 댓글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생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지금 이 시각 슈아는 아주 질투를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질투? 슈아요? 신경 쓰지 마.
신경 안 써도 돼?
네, 신경 안 써도 돼요.
신경 써야지. 우리 강아지들 키우잖아요.
맞죠?
강아지가 두 마리 있는데 이제 하쿠랑 마타의 성격이 굉장히 다른데 약간 하쿠가 되게 잘 삐져요. 막 저희가 마타를 예뻐해주면은 막 이렇게 삐져서 휙 가버리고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응.
이렇게 막
아니, 그렇게 쳐다보지 않아요.
해봐.
여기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laughs> 맞아! 진짜 이렇게!
<laughs> 어디선가 여기 이렇게 보고 있어. 이렇게 꼭 이렇게 봐요. 이렇게.
진짜 그 눈빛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약간 가끔 수진이가 저랑 있을 때 그 슈아의 표정과 <laughs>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맞죠?
맞아요.
네. 컴백 좀만 기다려주세요. 컴백 좀만
저 귀 뚫었어요.
보여줘.
여기 이거 두 번째 뚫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뚫었잖아.
여기도 뚫었어요. 여기는 세 번째 뚫었어요.
저도 귀를 잘 많이 뚫었었는데 다 막혔어요. 관리를 못하면은 이게 이렇게 돼요. 관리를 잘하세요. 되게
걸려? 아니, 제가 원래 여기 위에 두 개를 뚫었었는데 그 뭐지? 피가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피가 나는 얘기?
아니요?
응?
제가 샵에서 이런 거 얘기해도 돼요?
아, 아니? 해.
해도 돼요?
뭐 안 될 거 있나?
해도 되나요, 여러분? 제가 샵에서 머리를 감았는데 제가 귀 뚫었다고 얘기를 안 했어요. 이 두 개, 두 개를요. 근데 여기 귀 상태가 안 좋았었는데 이렇게 머리를 감다가 머리가 엄청 세게 걸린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참았어요. 참아서 참고 계속 참았는데 한 번 또 걸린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제가 웬만하면 아프면 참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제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아픈데 제가 그래서 조금 아프다고 살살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여기 앉았어요. 머리를 감으러 앉았는데 피가 여기서 뚝뚝 떨어지는데 제가 아픈 티를 못 내겠는 거예요. 그 머리 감겨주신 분이 너무 민망해 할까봐. 그래가지고 제가 참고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는데 귀걸이가 여기 귀 속에 박혔어요.
이 일이 일어난 후였죠, 그때.
대박이죠?
그래서 잘 치료됐는지 말해주세요.
완전 잘 치료됐죠?
그래서 굉장히 아파했어요. 오랫동안. 이런 위험을 잘 방지하셔요. 아플 때는 그래서 교훈. 이번 교훈. 아플 때는 참지 말자. 바로 얘기해서 바로바로 고쳐자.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이 아주 지루해.
그러면 더 아프다. 아픈 건 참 아주 지루하지만 들어야 되는 얘기입니다.
아주 지루해. 그래서 여러분도 조심하셔야 돼요.
네, 관리를 못할 거면 뚫지를 말자. 이런 얘기를 하는 정신 들라고 하는 소리야.
<laughs> 네.
그러면
아니, 언니 생일 때 뭐 했어요?
우리 생일 때는 일단은 우리 큐브 회사 식구들 다 같이 연탄 봉사하러 갔어요. 맞죠? 그래가지고 그날이 제 생일이었는데 이제 또 연탄 봉사할 줄이야? 몰랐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뜻깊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연탄 봉사 때문에 이때 멤버들이 대체 언제 축하를 해주려나 내색하지 않았지만 굉장히 기다렸어요.
<laughs>
인스타그램에도 아무 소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젠 해주긴 하겠지. 그래도 아니까 아는 건 제가 알거든요. 그래서 맨날 언니 생일인데 언니 뭐 하고 싶냐고 맨날 이렇게 하는데 한 몇 시가 돼도 오후가 돼도 소식이 없어서 제가 그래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봉사가 다 끝났는데 이제 제가 울적해져 있을 때 케이크를 이렇게 딱 준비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멤버들과 함께 소원을 빌고 그 밴 안에서 차 안에서 소원을 빌고 그리고 그때 그 가기차 님들도 같이 축하해 주셨어요.
네. 어우, 깜짝.
맞죠?
맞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했고 너무 좋았어요.
제가 사진 찍었어요. 언니 케이크 부는 거, 이렇게 소원 비는 거로.
맞아요. 제 소원 빌었어요.
제가 나중에 우리 네버랜드한테 몰래 보여줄게요.
3년 뒤? <laughs> 3년 뒤에
3년 뒤에 올릴게요, 제가.
생일날 멤버들이랑 보냈고 그 아는 친한 언니 집에서 미역국을 먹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싸줘서 어제 또 먹었어요.
맞아요.
슈아랑 <laughs> 슈아도 먹었어요.
맞아요.
수진이 앞머리 예쁘대.
조 미꾸라지 라고 댓글에 써있네.
저 미꾸라지 말고도 되게 별명 많아요.
조 미꾸라지 주유.
조.
언니 주유소죠.
왜? 이제 너 아니야?
맞아. 이제 저예요. 이게 옮나 봐요.
같이 있다 보면은 원래 닮아가요.
시계가 이렇게 옮겨 다니나 봐요.
생일날 많이, 많이 먹었어. To 네버랜드 봤죠?
봤어요? 저의 밀크 사건, 우유 사건.
아, 그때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제가 얼마나 그때 충격 먹었는지 아세요? <laughs> 진짜.
그때 당황했죠.
엄청 당황했어.
처음으로 요리하다가.
이래서 원래 하던 데서 해야 돼요, 요리는.
저녁 먹었어요? 저녁 이제 먹을 거예요.
저희 뭐 시켰게요?
뭐 시켰게요?
비밀이에요. 여러분,
먹게요. To 네버랜드 이벤트 꼭 참여해주세요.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아, 맞아요. 수진이 감기 걸렸어요.
네, 제가 감기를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감기를 잘 안 옮아서 수진이와 되게 자신있게 제가 옆에 있었는데 왠지 저도 옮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그거는 기분 탓이에요. 원래 그렇게 아, 감기 걸린 것 같은데?
제 목이 아파요 지금.
약 먹어야 되나? 그러면 더 걸리는 거고 약을 먹으면 더 늦게 낫는 거예요.
아니거든. 제가 지금 이분이랑 그래서 말을 안 섞으라고 했는데 이렇게 옮아버렸네. 저 요즘에 숨바꼭질 잘해요.
아, 어이없어 진짜.
어이가 없네. 수진이 감기 잘 나으라고 기도해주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빨리 나으라고. 여러분 이거 보였어요?
봤죠? 제가 먼저 봤어요. 제일 먼저.
언제?
인터넷.
<laughs> 이거 봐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큐가에 오시면 이걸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제 생일을 이렇게 축하해주셔서 제가 너무 너무 부끄럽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 생일 축하를 받아본 적이 없었어요. 없었죠, 당연히. 너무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생일도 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수진 언니, 면 언니한테 뽀뽀해주세요.
싫어요.
아니, 저도 안 받아요. 왜냐면은 감기 걸린 사람이 뽀뽀 괜찮아.
그럼 해줄까?
3년 뒤에 받을게요.
가까이 오지 마.
왜? 이미 얼마는데 왜?
근데 저희 슈아도 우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저희 약간 유행이에요. 감기가 저희 안에서
제가 먼저 나을게요.
시작했어요. 먼저 시작하고 먼저 낫고 그런 사람이죠.
알겠죠?
설 때 저희가 연습하기로 했어요. 맞죠?
네, 연습해요. 왜 연습할까요?
요! 곧 라타타 뮤비가 1억 뷰된대요.
대박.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잘했네.
잠깐만.
<laughs>
달리기 잘하는 비결은요, 그냥 제 생각에는 있는 힘껏 전력 질주를 하면은 여러분 네버랜드 분들도 저만큼 좋은 달리기 실력을 갖게 되지 않을까 제 생각하고,
진짜 양심이 없다. 양심이 없어.
제가 원래 진짜 달리기를 잘했었어요. 근데 이제 어디 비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 이제 곧 아이패드 나오잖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기대해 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뽀뽀 뽀뽀.
저희 2분 있다 갈 건데
그러면 우리
볼링 스포로 한번 해볼까요?
볼링. <laughs> 여러분 진짜 제가 사실은 이런 운동신경이 없어요.
<clears throat> 맞아요.
그치만 뭘 맞아요.
응? 아니요.
그거는 아니야 이렇게 해줘야 돼.
뭐 없다고 언니가 없다고 하니까 내가 맞아요 이랬지.
원래 만약에 예뻐, 만약에 수진아 너 되게 예쁘다 그러면은 아, 아니야. 그게 아니구나. 그런 거지.
<laughs>
예를 들면 제가 너 저 운동신경 없어요. 그럼 너가 옆에서 아, 언니 아니야. 언니 잘하는 것 같아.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센스가 없네요. 우리 수진이가.
여러분, 제가 거짓말 좀 좋겠어요? 진짜 조미연 언니를 알아야죠.
그거는 거짓말이 아니고 그거는 저 멀리 <laughs> 뭐야. 아, 왜 그러세요 저한테 진짜. 여러분 게임은 스포츠는 즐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되게 열심히 연습을 했어요. 그 볼도 맞추고 신발도 갖춰 신고 이것도 하고 그래서 진짜 열심히 연습했는데 원래 평소에는 좀 괜찮아졌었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 댓글 한 5개만 읽고 이제 인사를 할까요?
네.
자, 하나씩 읽자. 6개 읽자.
한 사람당?
아니, 3개씩.
그래. 미연 언니, Blow Your My 한 불러주세요.
불러.
안 된대요.
안 돼요?
진짜 짧게.
I don't wanna.
어?
여기까지? <laughs> 너무 짧아요?
거의 그 노래 맞추기였어.
그럼 Baby You
좋아, 좋아.
여기까지. 자, 이제 제가 한번 읽을게요.
왜 이렇게 숨어서 읽어? 같이 읽으면 되지.
<laughs> 비밀이야! 내가 뭐 읽는지.
왜 이렇게 혼자 봐.
내가 뭐 읽는지 비밀이라. 너무 빨라, 여러분. 여러분! 잠시만! 잠깐만, 여러분. 수진 언니.
응?
네버랜드를 위해 애교 3종 세트 해주시면 안 돼요?
이런 거 읽는다 이거지?
<laughs> 안 돼요? 제가 들게요.
애교는?
아! 아니, 수진이가 애교가 많아요. 이게 근데 생활 애교이기 때문에 좀 어렵긴 한.
아, 제가 코가 막혀서 코맹맹 소리 나서 애교 부리면 듣기 싫으실 것 같은데.
코메메이 소리가 더 아닌데 더 귀요미가 될지도 모르는데. <laughs> 이거 3개 맞죠?
세 개예요.
인정하겠습니다. 네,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만족하시나요? 자, 이제
웃으시는 거예요 지금?
애교는 원래 코메메이지.
미연 언니는 5종 세트.
5종 세트 제가 맛없는데 이런 거 해도 되나 모르겠어.
그러면 애교 말고 시크로 가시죠.
아, 시크. 시크 더 어려운데? 제 DNA에는 시크가 없어요.
그러면 애교로 가시죠.
그게 낫겠다.
아니면 윙크.
나 윙크 못해.
할 수 있는 게 더 크죠.
할 수 있는 게 뭐야?
다 할 수 있지 또. 뭐 어떡해요?
<clears throat> 언니 편한 거 해요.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돼.
그런 눈빛으로 보지 마.
<laughs> 그러면 더 못해. 일어나서 이렇게 되게 적극적으로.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헐.
<laughs>
헐. 하나, 둘, 셋. 헐. 하나, 둘, 셋. 아, 그만 볼까요, 여러분?
네, 아직 안 끝났어요. 2개 남았는데.
하나, 둘, 셋. 몰라, 비슷한 거 같은데. 하나, 둘, 셋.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
귀여워요.
이제 멤버 따라하기.
멤버 따라하기?
잘하잖아, 너.